최근 프로젝트 목록에서는 최근에 사용했던 프로젝트들이 나타납니다. 목록에서 해상도나 수정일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프로젝트를 목록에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. 프로젝트를 찾기 어려울 땐 검색 기능을 이용하여 프로젝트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를 클릭하거나 설정에서 프로젝트 열기를 클릭하여 프로젝트를 열 수 있습니다. 좌측 프로젝트 열기를 선택해 PC에 저장되어 있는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Make의 프로젝트 확장자는 MAS입니다.